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찐찐찐찐이야. 네, 요즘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처음 오프닝 인사를 좀 짧게 짧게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또 벌써 수요일에 여러분들 일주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반이 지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저와 함께 미증시 브리핑 간단히 하고 그리고 체크해야 될 거 이슈 한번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김정현님, 윤남아님, 마리텔님, SEJ님, 김상민님, 지니투님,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뭐 특별한 내용들은 없었는데 참 미증시가 여전히 좀 불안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한번 이번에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어제 제가 제 개인 유튜브 채널 말씀드리면서 저는 매일 아침 7시부터 7시 반까지 여러분들과 맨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업로드 되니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도 제가 쇼츠 영상을 몇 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들을 1분에서 2분 남짓 짧게 찍어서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시장의 view라든지 섹터에 대한 관심도 같이 좀 체크하시면서 더블 체크하시면서 더블 크로스 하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 그러니까 하반기에 대한 수익률도 되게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 상반기 여러분들의 어떤 그 출발선이 지금 이 방송을 함께 공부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보다는 분명히 앞장서 계실 거라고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매일 좀 힘든 시간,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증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혼조세 마감을 보였던 부분들이 있고, 이렇게 쭉 핀비즈맵 보시면 엔비디아가 좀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엔비디아가 약세 흐름 보였다라고 해서 그렇다고 시장이 끝이냐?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상승에 대한 기대감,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아요. 그 부분들 같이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목경님 안녕하세요. 아, 말이 좀 빠른가요? 차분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최대한 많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요, 3대 주가 지수가 혼조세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기술주 중심에서 좀 하락을 보였던 부분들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일단은 시작 자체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시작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따라서 이 오후장 들어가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하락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내용은 제가 뭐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트럼프가 이제 중국과의 어떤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무산될 수 있다, 불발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기술주 중심에서 하락을 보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미중 간의 갈등이 이런 반도체라든지 이런 첨단 산업과 많이 밀접돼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에 따라서 기술주가 특히나 좀 큰 낙폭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강세를 보였던 알파벳, 그쵸? 알파벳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브로드컴, 엔비디아, 테슬라도 약세름을 좀 보여줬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장 마감 후에 발표됐던 이제 넷플릭스 실적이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급락을 좀 보여주는, 하락을 좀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전날 먹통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오히려 주가는 좀 반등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먹통 이슈를 계기로 생각보다 많은 기업들이 아마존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GM, 제너럴 모터스 같은 경우도 관세 영향이 생각보다 좀 괜찮다라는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3분기 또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다는 소식으로 주가가 좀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뉴욕 유가 같은 경우 결국 실적 시즌 돌입이에요. 실적 시즌 때문에 뭐 코카콜라, 뭐 엔비디아, 아니 뭐야, 넷플릭스, 또 이제 조만간 테슬라 실적이 나오잖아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아마 내일 제가 여러분들과 이 시간에는 테슬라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적 시즌에 돌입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부분들 계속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유가 같은 경우는 좀 강하게 마감이 됐습니다. 마감이 됐는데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각보다 진전이 잘 없잖아요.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고 지금 가자지구 휴전도 좀 불안정해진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에 따른 미국 정부가 전략 비축유를 확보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유가가 좀 올라간 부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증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금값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시장 금리 인하 기조에 최근에 달러 강세 흐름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금선물 차익 실현에 대한 어떤 욕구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달러 강세 회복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 총리가 엔화의 그 지금 기준금리 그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저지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도 나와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고, 금 관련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팔로우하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글로벌 매크로 환경, 미증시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고, 자, 이제 중요한 이슈죠. 이슈에 대한 부분들 보시면서 과연 어떤 섹터들, 어떤 종목들이 어떤 영향이 있을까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목하시기 전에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유튜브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시선 쏠린 정상회담 성사 여부. 네, 미드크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주식시장에 있어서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맞습니까? 불확실성이에요. 그만큼 이제 민감하게 반응이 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고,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우리가 불확실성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미중 간의 패권 경쟁, 미중 갈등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라든지 양국 간의 뭐 정상회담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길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그 기대감과 우려감의 주가는 상승과 하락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관심 가지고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 내용이 좀 자극적이죠. 트럼프, 푸틴 정상회담 사실상 무산이라고 제가 적었는데, 뭐 연기가 됐다, 무산이 됐다, 뭐 헤드라인 기사들은 똑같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좀 자극적으로 넣은 이유는 주목을 좀 해보셔야 돼요. 왜? 최근에 재건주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오늘 이 기사가 재건주에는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 정상회담이 미뤄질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원래 빠르면 이제 이번 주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됐었죠. 트럼프와 푸틴과의 만남. 네, 이게 뭐 사실상 무산이 됐다라고 해요. 백악관 관계자의 그 말을 인용하면 <coughs> 죄송합니다. 트럼프가 가까운 시일 내에 푸틴을 만날 계획이 없다면서 우크라이나 이제 결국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둘러싼 서로 간의 의견이 안 맞는 겁니다. 그죠? 이견 속에 회담을 굳이 추진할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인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서로 얼굴을 붉히고 지도를 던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푸틴 편을 들어서 이야기를 했지만 정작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있던 어떤 이견들은 해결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종전 외교의 추진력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미국 측의 입장이었던 거고, 러시아 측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애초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푸틴 대통령이 구체적인 날짜를 정하지 않았다. 제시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일정이 확인된 게 아니라서 시기가 미뤄진 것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 측에서 한 발 물러선 내용들을 이야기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지금 미국이 인식하기에 러시아의 푸틴은 미국과의 협상은 하겠다라는 의지는 분명히 있어요. 의지는 있지만 종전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 오히려 땅을 좀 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혹시나 재건주를 관심 가지고 보셨다고 한다면, 물론 재건주는 테마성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죠. 근데 혹시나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라고 하면 경계를 좀 해야 될 거고요. 반대로 야, 지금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 그럼 결국에 만약에 종전에 대한 부분들이 또 다시 가시화되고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조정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똑같은 이슈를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를 수 있겠죠. 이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성향에 맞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박윤서님, 라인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결국 미중 간의 갈등이요. 미중 간의 갈등. 글로벌 환경에서 우리가 이 매크로 환경에서 가장보다는 중요한 변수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그리고 미중 갈등 이런 부분들인데, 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회담 성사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둔 발언을 했습니다. 참 열받아요. 그죠? 이런 말 한마디에 우리나라 주가가 움직이는 것도 좀 화가 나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거기에 순응을 하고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찬 행사에 참석해서 한국, 뭐 일본, 유럽연합과 협상 잘 마무리했다. 그러면서 미중 간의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도 잘 할 수 있다. 자신감을 좀 드러냈고, 시진핑 국가주석과 나는 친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만 회담이 성사되지 않을 수 있다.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해서 협상이 좀 장기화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라도 그렇게 이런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는 계속해서 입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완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그에 반해 좀 소극적인 부분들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계속해서 수출 통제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마냥 좋은 이야기만 하다가 뒤통수 맞게 되면 이것도 정치적인 문제, 또 어떤 정치적인 경쟁적인 문제, 타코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라고 보고 바로 두 번째 이슈 넘어갈게요. 두 번째 이슈가 뭐냐? 바로 이 중국과의 어떤 시진핑의 스탠스인데, 자, 일단 중국이요, 넥스페리아 반도체 수출 금지라는 걸 또 했습니다. 그쵸?
보면 이게 미중 간의 관계도 글로벌 매크로 환경을 보게 되면 약간 좀 갈대와도 좀 같은 것 같아요. 그죠? 바람에 쉽게 흔들리는 뭐 연약한 거죠. 인식이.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뭐 강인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게 꺾이거나 변하는 상태를 비유할 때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저는 제가 미중 간의 갈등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미중 간의 지금 이 어떤 경쟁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씨름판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샅바싸움 혹은 기싸움을 하는 혹은 협상 우위권을 가지려고 하는 모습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호재가 나왔다가 악재가 나왔다가 호재가 나왔다가 악재가 나왔다가 이렇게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투자자분들께서는 화가 나죠. 소위 말해서 우리 피꺼솥이라고 하죠. 피가 거꾸로 솟을 만큼 뭔가 굉장히 화가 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죠? 양국 간의 관세 부과, 뭐 수출 통제, 그러다가 완화적인 제스처, 그리고 다시 강화되는 모습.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협상 타결이 전제로 깔려있는 부분이고 그에 따른 부분에서 뭐 서로가 기싸움을 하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저는 긍정적이게 볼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매수 기회를 줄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시장이 꺾이는 대세 하락장이 나오는 시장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기회를 가졌던 종목들을 못 샀던 종목들은 이런 그 매크로 환경이라든지 관련된 부분들의 이슈가 나오게 되면 조정 시에 매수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우리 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일반적인 흐름에 보면은 어느 정도 그 횡보장이 좀 연출될 가능성이 있는 장이긴 하지만 하락장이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우리 3443 비타님께서 트럼프 민주당 지도부 회담 거부라고 했는데 셧다운 장기화 우려. 셧다운이 이번 주에 뭐 끝낼 것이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다시 반대로 뭐 장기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근데 결국 이것도 뭐다? 셧다운 계속될 수 없습니다. 결국 이거는 정치적인 메커니즘에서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저도 매일매일 계속 기사들 같이 follow 해드리게 하겠습니다. 네, 순수기리님, 박윤선님, 라인님, 조지현님, 킹아더님, 안산우님 반갑습니다. 진진이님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넥스페리아는 그렇게 뭐 중요한 문제라고 보진 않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일단 미중 갈등이 넥스페리아 사태로 이어지고 있다, 연장되고 있다라는 건데, 중국 정부가 이제 넥스페리아가 생산하는 차량용 범용 반도체 수출 금지에 나섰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무 시간까지 지금 단축하면서 미국과 유럽 이렇게 글로벌 자동차 업계에서 반도체 수급에 비상이 걸렸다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 넥스페리아가 뭐냐면요. 원래 본사는 네덜란드에 있습니다. 네덜란드에 있는데 중국 업체 윙테크가 지분을 전량 인수해서 실질적인 지배권은 중국한테 있는 거거든요. 근데 네덜란드 정부가 넥스페리아의 경영권을 장악하는 이 상품 가용성법을 발동했는데 중국인 CEO에 대한 해임도 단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반도체 산업협회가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반발을 했고 급기야 중국 정부는 넥스페리아 제품의 80%를 생산하는 중국 내 핵심 공장의 수출을 전면 금지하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coughs> 죄송해요. 사례가 들려가지고. <coughs> 자, 그래서 결국 폭스바겐, 도요타, 현대차 이런 주요 고객사에게는 이미 공급 중단과 관련된 통보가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지금 이 넥스페리아 반도체 수출 금지에 대한 이슈는요. <coughs> 어떻게 보면 자동차 업계에도 부정적일 수도 있고 반도체 쪽에서도 부정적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보면 차량용 범용 반도체 가격이 급등할 우려가 있다라는 부분. 그러면 또 다른 부분이, 반도체는 또 자동차와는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도 보셔야 될 겁니다. 지금 최근에 시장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계속 엎치고 덮치고 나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엎치락 뒤치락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 대한 방향성, 내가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될까, 매도를 해야 될까, 매수해야 되나, 참아야 되나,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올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보셔야 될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미중 간의 갈등, 성사 미중 간의 만남이 안 될 수도 있다 가능성을 열어놓지만 결국 정치적인 메커니즘, 정치적인 해석을 좀 본다라고 한다면 결국 이 에이펙이, 경주 에이펙이 주요 변곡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쵸? 넥스페리아가 미국의 제재 명단에 포함되면서 불거진 이 이슈들인데, 경주에서 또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이런 것들이 또 완화될 수 있는 부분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게 있어요. 막 더 파국을 치닫는 그런 모습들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세 번째 이슈. 역대급 불장의 아뿔싸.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이게 <laughs> 불장이라는 건 상승에 대한 부분들, 아뿔싸는 뭐예요? 상승인데 잘못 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쵸? 로이왕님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거는 기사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표를 좀 잠깐 보면서 자, 지금 보시면 최근 일주일 개인 투자자 순매수 상위 ETF가 뭡니까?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예요. 뭡니까? 바로 버스. <coughs> 곱버스 맞죠? 그리고 나중에 뭐 미국과 관련된 종목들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내용이 뭐냐면요. 지금 코스피 상승에도 이제 코스피가 지수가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음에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곱버스를 많이 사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곱버스 ETF를 꾸준히 사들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장 하락에 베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측성으로 이제 아, 올랐으니까 이제 떨어질 때가 됐어 라고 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물론 예측성으로 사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바닥에서 사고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예측성 매매를 하시는 건데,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세요. 그 이야기 뭐냐면요. 이게 욕심이잖아요. 바닥에 사서 고점에 팔려고 하는 욕심이거든요. 못해요, 여러분들. 우연히 운이 좋아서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해도요. 그거는 정말 운에 불과한 거고요. 실질적으로 그게 매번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욕심을 좀만 더 내리면 뭐 무릎 아니면 발목에서 사서 혹은 어깨 혹은 뭐 관자놀이쯤에서 팔아도 되잖아요. 그 얘기 뭐냐면 확인을 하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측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장이 꺾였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여러분들도 있어야겠지만 저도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증시 중에서는 테슬라의 꺾임이에요. 왜냐면 그동안 미국 증시를 주도했던 게 테슬라였고요. 결국 테슬라가 꺾여야 반도체 기술주주들에서 약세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엔비디아는 여러분들도 기준상에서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 사견이었고, 자, 어쨌든 개인이 순매수하는 미국 지수형 ETF 규모도 코스피 지수 추종 상품을 크게 웃도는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국내 증시에 대한 불신이 여전하다라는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죠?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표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주일 동안 개인 투자자분이 가장 많이 매수한 상품이 이 코덱스 선물 200 선물 인버스 곱버스입니다. 근데 수익률을 역으로 2배 추종하는 상품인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수가 1% 하락하면 2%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어떻게 됐어요? 지수가 올라가면 반대로 손실은 커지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물론 이제 국장을 불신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보시다시피 기간 수익률이 마이너스 한 13, 12%가 넘는 그런 손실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요, 여러분들. 지수가 떨어질 거에 대한 예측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 그러니까 그거는 예측일 수 있고, 그쵸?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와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지금 막 시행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에서 사서 고점에 팔려고 하는 욕심은 버리자. 이렇게 버리면 결국 여러분들 결국 좋은 수익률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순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시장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말라고 하잖아요. 항상 제가 똑같이 말씀드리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시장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떨어지는 시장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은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덜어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무조건적으로 이길 수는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지금 시장이 올라가 버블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네 라고 한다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그 시류에 타야 돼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모두가 예라고 할 때 no라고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시장이 yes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굳이 no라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물론 어제 지금 이 얘기가 좀 더 길어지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곱버스를 많이 샀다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만약에 이러면서 제가 뭐 틀리고 시장이 떨어져 가지고 곱버스를 사신 분들이 올라가면 뭐 다행이긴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니까 어제 반도체 중심, 뭐 주도주 중심에서 단기 차익이 나오긴 했어요. 그죠? 근데 이 단기 차익이 단순하게 진짜 차익이 나온 건지 아니면 하락으로 추세가 변환되는 건지를 좀 지켜봐야 되지만 저는 지금 아마 시장이 안 좋게 가더라도 뭐 횡보장 정도로 좀 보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에 대한 모멘텀은 좀 더 많다라는 부분들이고, 자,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곱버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 드렸잖아요. 근데 블룸버그에서 이런 이야기가 하나 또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이야기 전에 이거 하나 더 드릴게요. 지금 증권가 쪽에서는 역대 대세 상승장에서 코스피 지수는 저점 대비 130%에서 300%까지 올랐거든요. 네, 올해 코스피 지수 상승률은 약 60%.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역대 대세 상승장에서 코스피 지수는 저점 대비 130에서 300% 올랐다는 거. 근데 올해 코스피 지수 상승률은 60%입니다. 그 이야기 뭐예요? 상승 볼륨이 남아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무작정 곱버스를 매수하시는 거는 좀 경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아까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원래 기사로는 개미라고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어감이 좀 그래서 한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끌한 뒤에 고위험, 고수익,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이 투자를 감행을 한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과거에 영끌이라고 하면 우리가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한 어떤 영끌이었는데 지금은 주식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블룸버그 통신에서도 경계한 부분은 그거예요. 자산시장 버블이 붕괴됐을 경우에 굉장히 위험천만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라고 지적을 한 겁니다. 뭐 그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은 시장의 시류에 우리가 따라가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개별적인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개별 이슈긴 한데 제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야기도 좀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들도 있었고, 그쵸? 갑자기 화질이 왜 이런가요? <laughs> 갑자기 화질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뭐 봐주세요. 이거는 개별적인 거다. 제가 항상 이슈를 말씀드리고 일정에 대한 모멘텀을 말씀드리고 뭐 이슈에 대한 이야기 드릴 때 이거는 뭐 좀 단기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좀 드린 게 있거든요. 최근에 뭐 스테이블 코인, 물론 지금 현재 AI 버블론이 나오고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AI라는 테두리는 똑같아요. 이 AI라는 중심은 똑같고 여기서 파생되는 것들로 인해서 관련된 종목들이 순환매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관련된 종목들, AI 인프라도 마찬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또 맨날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가끔 빵도 먹고, 그쵸? 그런 부분이 있다 보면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뭐 최근에 뭐 이슈, 보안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 이러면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좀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었다라는 거거든요. 자, 네 번째는 바로 이 해킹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제 이슈가 좀 나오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주가는 안 올랐다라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SK, 롯데카드, KT, 애플, 이어 LG 플러스. 무슨 얘기냐면 지금 계속된 해킹 공격 피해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지난번에 SK텔레콤 유심, 그리고 롯데카드 소액결제였나요? 그리고 KT는 정말 너무 화가 났었고, 애플도 마찬가지였고, 애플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또 하나 있었는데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쨌든 계속해서 해킹이 이루어지고, 자, 그때 SK텔레콤, KT 되면서 아, 다행이다, 저는 LG 쓰고 있어서 LG 플러스만 안전하면 <laughs> 된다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게 웃으면 안 되지만 LG U 플러스마저도 이제 해킹 신고를 한다고 합니다.
아, 몇십 년을 썼던 LG 플러스인데 이제 뭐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알뜰폰 써야 되나 봐요. 그쵸? 아니면 삐삐를 갖고 당겨야 되나? 참 이게 불안합니다. LG 플러스도 이제 서버 해킹 의혹에 대해서 침해 정황이 없다라고 강조하면서 신고를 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입장을 좀 선회했습니다. 그죠? LG 플러스 대표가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가지고 신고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참 <laughs> 아, 네, 삐삐는 웃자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죠? 아니 뭐 결국에 뭐 내용 웃기잖아요. 이게 어차피 다 나오게 될 문제들을 왜 자꾸 숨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집 밖에서 물건이 발견됐는데 뭐 들어왔던 흔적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참 그래요. 어쨌든 결국 LG 플러스도 해킹 신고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들은 뭐 해킹 당했는데 결국 그래서 보안 관련된 종목들을 만약에 이 이슈가 부각이 된다라고 한다면 보안 관련된 종목들을 관심 가지고 보실 필요가 있겠죠. 맞습니까? 시큐어키 관련주죠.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이 김수키, 해킹그룹이 김수키라고요. 김수키. 근데 공격 배후가 북한입니다. 북한이에요. 해킹그룹 김수키라고 나와 있는데 북한 그룹에서 뭐 더 이상 알아보지 않겠습니다. 북한 얘기니까 뭐 차치하고, 다만 시큐어키 관련주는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시큐어키 관련주가 뭐예요? 보안 인증, 키 관리, 블록체인 이런 정보 보안 솔루션 분야에서 이 보안키 기술을 활용하거나 혹은 관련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의 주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G 플러스의 이 보안은 시큐어키라는 기업이고, 시큐어키 관련주, 보안주 관련주 뭐가 있습니까? 라온시큐어, 드림시큐리티, K사인, 아톤, 디지캡, S넷, 뭐 지란지교 시큐리티, 뭐 라닉스 이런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런 종목들을 좀 단기적으로 대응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맞죠? 알뜰폰도 LG 플러스, KT, SKT 다 똑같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냥 웃자고 말씀드린 거예요. 삐삐도 웃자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제 개인 유튜브에도 이 영상 올라가니까 보시고, 오늘도 또 쇼츠 영상으로 여러분들 도움될 만한 영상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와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